저녁 운동을 하면 수면에 도움이 되는지, 되레 좀 몸이 막 뜨거워지고 그래서 잠을 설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어느 게 맞을까요, 선생님?
네, 사실 후자가 맞는데요.
아,
네, 해가 떠 있는 시간에 격한 운동은 사실 수면에 도움이 돼요.
음,
하지만 잠드는 시간으로부터 네 시간 이내에는 땀이 나거나 심장이 빠르게 뛰는 유산소 운동이나 격한 근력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
음, 음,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우리의 체온은 아침에 일어나고 계속 조금씩 상승하다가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피크를 이루고 조금씩 체온이 떨어지면서 이때 뇌에서 멜라토닌이 나와서 이제 잠이 오거든요.
음.
그런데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과격한 운동으로 체온을 올려버리면 이제 정신이 각성되어서 몸이 피곤하더라도 이제 멜라토닌이 늦게 분비가 돼요.
아,
그만큼 잠의 주기가 밀리게 됩니다. 또 이걸 이용하자면 반대로 나는 늘 자도 자도 오전에 졸리다 이제 하는 분들은 오전에 숨찰 정도의 운동을 또 해주시면 하루의 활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